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듯이 아무리 소중한 물건도 친한 사람과의 인연도 언젠가는 헤어짐을 마주해야 할 순간, 상실의 시간이 찾아온다. 예술가들은 가슴 아픈 상실의 기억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따뜻한 봄 기운이 움트는 삼월, 대전시립미술관의 기획전 소식이 들린다. 상실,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겪게 되는 상실과 소멸에 관한 이야기를 주제로 삼고 있다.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면서 여러 종류의 상실을 마주하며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뭐 작게는 우산이나 뭐 지갑 같은 걸 잃어버리기도 하고, 또 뭐 크게는 뭐 가까운 친구나 연인, 가족들을 잃기도 하고, 또 우리가 살아왔던 공간이나 시간들, 유년 시절들을 잃기도 한다고 생각을 해요. 또 누구나 경험하고 또 겪을 그런 보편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또 그런 이야기들을 통해 좀 작은 위로가 되고 싶어서 좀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섹션 애도 일기. 프랑스 작가 롤랑 바르트가 쓴 책 제목에서 따온 것으로 어머니의 부재로 인한 그의 슬픔이 구절구절 녹아있다.
우리가 흔히 뭐 사랑하는 대상을 그 잃었을 때 뭐 그 시간이 지나면 뭐 자연히 치유가 되고 뭐 극복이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롤랑 바르트는 결코 그 슬픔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감각들이 어, 예술가들도 되게 예민하게 생각하는 부분이라서 그렇게 여러 종류의 상실을 예술가들의 좀 예민한 시각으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전시 섹션이 일 전시실 애도 일기 섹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빈자리를 바라보는 일. 부재는 이렇듯 존재를 증명한다. 소설가이자 화가인 강철규 작가. 그는 연인의 부재나 상실, 결핍에 대한 불안을 일기처럼 캔버스에 담아낸다.
과거의 기억을 끄집어내서 그거를 이제 어떤 이야기로 치환하는 건데, 그 이야기를 들려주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작업을 하는 동안에 스스로가 자문자답하는 형식을 많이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내 이 불안이 왜 생겼는지, 내 이 결핍이 어디로부터 시작돼 있는 건지, 또 이게 어떻게 하면 치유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로 만들면서 제 스스로 네, 그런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숲과 물을 소재로 이야기와 감정을 풀어나간 그의 작품들. 불안이 심할수록 물의 색은 어두워지고 불안을 달래기 위한 초록의 점들이 모여 짙은 숲을 이룬다.
이야기가 벌어지는 공간을 두 개로 나눈 건데, 숲은 이제 전체적인 서사가 드러나는 공간을 말하는 거고, 물은 이제 개인의 감정이 표출되는 공간을 이렇게 둘로 나눠서 표현을 했습니다.
가족처럼 소중히 키워온 반려새의 죽음. 서민정 작가는 그를 애도하는 마음으로 죽은 새 모양의 백자액을 도포하고 고온의 가마에서 구워내 도자새로서 새로운 생명을 부여했다. 김두진 작가는 고전 명화나 조각의 이미지를 차용하지만 기존 작품이 가진 의미를 다른 시각에서 해석한다. 그의 디지털 페인팅 작품 속 주인공은 우리 눈에도 낯설지 않은 인물들이다.
그 조각상들은 모두 성서나 그 신화 속의 그런 인물들입니다. 이들은 모두 약간 서구 남성 그 중심주의 그런 권력을 있는 되게 그런 단단한 그런 뭐 정체성을 갖고 있는 인물들로 대변되는데요. 어, 가장 연약하다고 생각하는 사슴뼈로 바꾸어 가지고 그러한 권력이나 위계 질서 등을 좀 해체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섹션 사물일기는 안규철의 그 남자의 가방에서 영감을 받았다. 사물은 언제든지 우리를 떠날 수 있는 존재. 우리는 사물을 잃어버리는 것일까? 사물로부터 버려지는 것일까? 관람객에게 물음표를 던진다. 고전 유물이 지닌 독창성과 권위, 영속성에 의문을 던지는 작품들. 시간의 흐름마저 섬세하게 재현시킨 유물은 견고해 보일 뿐 부드럽고 쉽게 녹는 비누로 만들어졌다. 유약한 비누의 속성을 통해 존재의 한계와 소멸의 과정을 만날 수 있다.
사실 유물이라고 하면 우리가 오랫동안 보존해야 되고 이렇게 간직해야 될 문화유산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또 비누의 속성은 물에 씻겨 사라지고 어, 없어지는 그런 대조적인 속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고정관념이나 사물에 대한 인식의 전환을 어, 유도하는 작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섹션 외면 일기. 프랑스 작가 미셸 투르니에의 책 제목이기도 한 외면일기는 시간에 따라 변하는 공간과 주변 이웃의 소소한 일상을 관찰한 결과가 담겨 있다.
본래의 기능을 상실한 낡고 오래된 간판을 통해 버려진 것에 대한 연민과 애정을 드러낸 고정원 작가의 간판 교체 프로젝트. 달동네에 쓰러져가는 풍경을 기록해 소외되고 사라지는 공간을 소환하는가 하면 일상 속에서 일어날 법한 이야기를 공감각적 설치 작업으로 연출해 보여주는 일기처럼 그려내고 있다.
내가 그 살아오면서 지나온 유년 시절이나 나의 고향, 어, 그런 장소, 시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좀 옛날에 그런 추억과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의 시간, 오랫동안 살았던 고향 풍경이 어제 일처럼 그려지지만 과연 머릿속 기억은 얼마나 정확한 것일까? 시 공간의 변화에 따라 왜곡되는 기억에 백요섭 작가는 주목한다.
기억은 기억을 하는 동시에 망각을 하면서 그것을 다시 떠올릴 때 어떠한 충돌이 일어나서 어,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왜곡이 일어나는데, 제가 회화 작품으로도 지금 실험을 하고 있는 부분은 그 왜곡된 부분을 어떻게 왜곡되지 않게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가였고요. 설치 작업 또한 그런 왜곡되지 않은 부분들을 좀 더 가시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라진 장소를 상징화해 은박지 위에 프로타주로 기호화시키고 용문동 재개발 현장에서 수집한 콘크리트 기둥과 버려진 목재를 오브제로 선보이고 있다.
우리가 어, 항상 지켜보고 있고 공유하고 있고 거주하고 있던 그 공간이 사라지면서 남아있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이 익숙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지만 굉장히 익숙한 곳에 머물러 있던 것이거든요. 제가 그런 것들을 설치 작업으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백요섭 작가의 작업실. 그는 시간성과 기억에 대한 실험을 지속하고 있다. 캔버스에 안료를 칠하고 긁어내고 다시 덮는 작업을 반복하는 특유의 회화 양식으로 관람객을 만나왔다.
지금 대전시립미술관에서 전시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제가 바뀐 가장 큰 경로이긴 한데요. 불완전한 어떠한 기억의 충돌들에서 회화 작업만으로는 좀 부족함을 느껴서 설치 작업을 좀 더 가시화시켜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 그걸 더 흥미를 느껴서 계속 구체적으로 작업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회화를 넘어 설치 작품으로 남겨진 공간의 흔적과 기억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백요섭 작가. 끊임없는 실험으로 탄생될 다음 작품이 기다려진다.
이번 전시가 저희가 상실과 어떤 슬픔을 이야기하는 전시가 아니라 약간은 좀 더 희망을 갖고 그리고 앞으로 그 다가올 더 좋은 날을 위해서 한 템포 쉬어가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대 미술로 풀어낸 상실과 소멸의 이야기. 이별하고 잃어버리고 쓰러져가는 다양한 삶의 풍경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극복하고 치유해야 할까? 상실과 소멸의 기억을 예술로 승화시킨 참여 작가들의 시선을 통해 새로운 삶의 희망의 불빛을 드리워보자.